지난밤에 평안하셨습니까? 1월 11일 화요일 아침 하나님 말씀 앞에 함께 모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 우리를 초대해 주시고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주님을 찬양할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잠든 영혼이 깨어나게 해주시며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해주시며 주님을 깨달아 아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오늘도 말씀 따라 우리 인생 여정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동행하시는, 보호하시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 유향의 모든 성도들에게 주께서 보호하시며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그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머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인도하셨네 찬양하겠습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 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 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이 가시밭길 인생을 허덕이면서 갈 때에 시험과 환난 많으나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내 밟은 발걸음마다 주 예수 보살피시사 승리의 궤가 부르며 주를 찬송하리라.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네, 예수님 우리 걸음걸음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7장 7절로 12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로 12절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오늘 말씀, 다락방 말씀은 캘리포니아에 사시는 셀리 자매님의 이야기입니다. 셀리 자매님은 30여 년 전 젊은 나이에 일찍 그 폐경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 당시 자매님은 은행에서 일을 하는 워킹맘이었는데 아이를 키우고 또 직장 일을 하면서 스트레스가 심했는지 일찍 폐경이 왔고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몸에 불편한 증상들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방암 발병 확률이 높아진다는 말을 듣고 호르몬 치료를 받기를 거절하고 그래서 증상이 더 악화됐지요.
힘든 가운데 여동생하고 이 일을 나누었고 크리스찬인 여동생은 언니인 셀리 자매님에게 기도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셀리 자매님은 자기는 교회도 안 나가는데 기도할 수 있을까? 그랬을 때 여동생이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믿고 기도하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래서 셀리 자매는 하나님께 이런저런 이제 자신이 힘든 상황을 넋두리 하듯이 두런두런 기도하기 시작했죠. 그러는 가운데 자매님 마음에 평안이 임했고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가 하는 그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등록도 하고 주일 예배도 참석하며 또 특별히 교회 안에서 신앙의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고 사귀는 중에 성경 공부도 하고 성가대를 섬기면서 이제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깊어졌지요. 이제 30여 년이 지난 지금 자매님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은 수많은 나의 기도에 다 응답하셨습니다. 돌아보면 그런 하나님의 내 작은 기도의 그 응답들이야말로 내 삶에 일어난 진정한 기적이었고 내 여동생은 하나님이 내게 보내주신 천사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아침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지금 읽었던 대로 7장 말씀입니다. 특별히 7절 말씀에 우리가 익히 암송하는 말씀이죠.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많은 성도들이 이 말씀을 알고 있고 아마도 신앙생활에 열린 있는 분들은 이 말씀 듣고 은혜 받아서 기도해 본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이 이 말씀을 얼마나 신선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뜻밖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지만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말씀 처음에 듣고 은혜 받아서 구했는데 안 주셨다는 거죠. 찾았는데 못 찾았다는 것입니다. 문을 두드려 열어달라고 그렇게 두드렸건만 하나님이 끝끝내 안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나오면 이제 피해서 읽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렇게 믿음이 없다는 증거라는 느낌이 드니까, 응답을 못 받았으니까. 소위 그 기도 응답의 실패 경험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비껴갑니다.
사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10년, 20년, 30년 하다 보면 정말 그 확실하게 하나님이 기적과 같이 응답해 주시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제 자신 한 3, 40년의 신앙의 삶을 돌아볼 때에 그래도 저는 꽤 많았던 것 같은데 그때그때. 그러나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정말 그거에 딱 맞는 그 기적과 같은 응답을 경험한 적은 많지는 않다고 하지요. 대개 우리들은 인생 역전할 어떤 드라마틱한 한방 응답을 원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또 우리에게 응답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믿음의 시간들이 조금씩 조금씩 쌓이고 쌓여서 이제 연륜이 어느 정도 된 신앙인들은 여기 이 셀리 자매님처럼 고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소한 그 작은 응답들 하나하나가 정말 기적이었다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지는 않았지만 많은 경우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지 않은 것 같지만 돌아보면 하나도 빠짐없이 응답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분들이 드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그대로 응답하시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분들도 있고요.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정말 절실한 그때에 응답하시지 않았지만 돌아보면 하나님의 때에 더 좋은 때에 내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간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믿음이 연약하고 어렸을 때에는 내 방식대로의 응답만을 응답이라고 여기게 되지만 믿음의 연륜이 쌓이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가운데 돌아보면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이 내 인생에 더 유익했던 것임을 신앙인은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영웅들, 신앙의 그 위대한 선배들을 보면 그분들의 책을 보다든가 그분들의 설교를 들어보면 비슷한 말씀을 하시는데 요약하면 이런 말입니다. 나이 들어 주님 앞에 갈 때가 돼서 인생을 뒤돌아보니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곤 합니다. 사랑하는 유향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자신보다 위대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고 우리는 부분만 보지만 하나님은 전체를 보시고 우리는 한 시대를 살지만 하나님은 모든 역사를 살아가시는 분임을 우리가 깨닫고 고백할진대 우리는 나의 원하는 방식, 나의 원하는 때의 응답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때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그런 신앙의 사람으로 더 나아가야 될 줄 압니다. 올 한 해는 기도에 있어서 한 걸음 더 성숙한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루하루 한 시간, 한 해, 1년, 2년 정말 하나님이 붙잡아 주셨던 것을 여실하게 느끼는 세월들이었고 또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채워주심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이제 죽을 것 같은데 돌아보니 살아나 있었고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이 어둠 가운데 무릎 꿇고 있었는데 돌아보면 그 어둠의 시기도 하나님의 은혜로 지나갔고 오히려 하나님 안에 더 깊이 들어와 있는 우리 자신들을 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이 믿음의 기적들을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경험하는 유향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